우리 집에 매실나무가 한 그루가 있어요. 올해도 어김없이 이렇게 매실이 잘 달려졌네요. 이렇게 잘 달렸습니다. 약을 안 하니까 좀 시원찮아요. 응? 시원찮은 것도 아니죠. 이 정도면 됐죠. 매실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. 매실에는 이제 가시가 있는데요. 그 가시를 조심해서 이렇게 따야 돼요. 아이고. 그래서 매실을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. 매실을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고르고 있습니다. 안 따진 꼭지는 꼭 따고요. 이렇게 골라가지고 놓고 있습니다. 우리 집의 경우는 하얀 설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하얀 설탕이 뭐 갈색 설탕 이런 것보다 청 담글 때는 더 좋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거든요. 우리 집 매실을 달아보니까 전부 한 25kg가 나오네요. 우리 집은 매실을 25kg를 담을 것입니다. 매실을 담글 때 항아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담글 항아리인데요. 잘 닦았습니다. 매실을 이렇게 항아리에다 집어넣습니다. 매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넣어야 되겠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설탕을 붓습니다. 그 무게에 맞게 설탕을 이렇게 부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매실을 또 부어주고, 이렇게 매실 넣고 설탕 넣고 매실 넣고 설탕 넣고 이렇게 캐캐 하는 거죠. 그래야지 이제 설탕하고 매실하고 잘 섞이죠. 설탕을 또 이렇게 부어줍니다. 골고루 골고루 들어가게 부어야죠. 설탕이 맨 위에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. 또 이렇게 설탕이 들어갔습니다.